한국에서 닭도 좀 튀겨보고요. 자영업을 운영을 했던 경험이
블로그라든지 에스엔에스 채널을 조금 운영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KB국민은행 중소기업 고객부 문진기 전문위원입니다. 전국에 계신 자영업자분들의 창업 준비 단계부터 경영 애로사항과 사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경영 컨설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KB국민은행 중소기업 고객부 진영리 대리입니다. 또 언택트 시대에 맞게 에스엔에스 컨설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소라는 말은 소상공인이란 단어랑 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외 자영업자분들을 대상으로 컨설팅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전국에 열세 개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전국 센터를 관리하면서 지원해드리고 있는 여의도 허브센터가 있고요. 각 지역별로 방문하셔서 상담을 받으실 수 있게끔 돼 있고요. 최근에는 저희가 화상 상담 시스템을 도입을 해서 자영업자분들이 심화된 컨설팅을 받고 싶어 하실 때는 저희 여의도 허브센터에 있는 전문위원들이 상담을 직접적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는 입행하기 전에 대학교 시절 동안 블로그라든지 에스엔에스 채널을 조금 운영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뭐 아이템이나 이런 홍보하고자 하는 것들을 상단에 노출시키기 위해서 키워드 활용하는 법이나 고객님들에게 주목을 받을 수 있는지, 꼭 경영이나 경제에 관련이 있지 않더라도 은행에 접목시킬 수 있다는 점이 큰 강점 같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샌드위치 사업을 했던 경험도 있고요. 한국에서 닭도 좀 튀겨보고요. 부동산, 공인중개 사무실 운영하면서 저 같은 경우도 실은 자영업을 하면서 좀 쉽지가 않았는데 그런 분들을 좀 도와야 되겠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많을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관련된 자격증 공부를 좀 하게 되었고요. 과거에 자영업을 운영을 했던 경험이 컨설팅을 적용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좀 저희 컨설팅에서 좀 핵심은 아무리 음식이 맛있고 또 좋은 재료를 쓰고 한다고 할지라도 고객님들께서 찾아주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어떤 식으로 조금 이 업장에 맞게 홍보를 했을 때 고객님들이 조금 더 찾아주시는 데에서 실질적인 조언을 해드릴 수 있어서 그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오크 북촌이라는 한옥스테이를 운영하고 있는 서영준이라고 하고요. 현재 이 일을 시작한 지는 삼 년 정도 됐습니다. 처음에는 한옥이나 아니면은 한국 고가구에 대한 관심으로 여러 박물관에 돌아다녔었는데요. 관심이 이어져서 이 일까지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초기에 매출이 영에 가까울 정도로 떨어졌어요. 왜냐하면 주 고객층이 외국인 관광객들이었었는데 그분들이 못 오니까 영업을 더 이상 할 수 없는 상태였거든요. 에스엔에스 컨설팅 담당자분께서 그 주 고객층을 국내로 한번 돌려보면 좋겠다고 제안을 해주셔서 그렇게 했더니 정말 매출이 많이 올랐습니다.
이전에는 사실 좀 해외 플랫폼에서만 홍보를 하고 계셨는데요. 외국인 고객님들이 내점을 하실 수가 없게 되자 내국인으로 타겟을 좀 변경할 것을 권유드렸어요. 네이버를 활용해서 예약 접수를 받고 플랫폼을 변경하고 나서 약 이 퍼센트 이하로 좀 수수료를 훨씬 절감하는 효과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음식이 맛있고 매장이 좋지만 고객님들이 찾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에스엔에스 컨설팅을 조금 생각을 했는데 위기를 기회로 삼은 좋은 기회였던 것 같아요.
저도 아무래도 에스엔에스를 평소에 많이 이용하는 세대다 보니까 에스엔에스 컨설팅을 받아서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제가 모르고 있던 부분도 많았었고 주저하지 마시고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월화식당 대표 김중진입니다. 광동식 요리 주점 컨셉으로 만들었고요. 가성비 있게, 가심비 여유롭게 드실 수 있는 컨셉으로 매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 제가 영업을 마치고 다른데 벤치마킹을 갈 수 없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직접 찾아오셔서 밖에 있는 새로운 트렌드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배웠고,
그동안 이론 중심의 교육만 진행을 해왔었어요. 외식업 같은 경우에는 그분들의 경영이라든가 조리하는 이런 부분을 이론 수업만으로는 충족시키기가 상당히 어려워요. 저희가 이번에는 전국에 사십 개 외식업 사업장 대표님들을 모집을 해서 셰프님들과 일일이 찾아가는 식으로 지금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입소문도 많이 나고 있고요. 가격 저렴하고 음식 맛있고 재료 신선하다고 또 재방문율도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대일 교육을 하니까 서로가 신뢰도 갖게 되고 그쪽 주변 환경이라든가 상권이라든가 대표 메뉴가 뭔가 가격, 환경에서 애로점들이 많거든요.
네. 셰프님으로 백 퍼센트 채울 수 없는 부분을 저희가 조금 지원을 하면서 컨설팅을 해드리니까
케이비 멘토링 스쿨에 많이 참여하셔서 서로 소통하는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케이비 소호 컨설팅이 운영된 지 만으로 사 년 되었습니다. 상담해드린 건수가 이제 구천 건이 넘었는데요. 전국에 계신 자영업 사장님들이 쉽게 접근하실 수 있고 실무에 바로바로 적용하실 수 있는 그런 교육 지원 프로그램 더 좋은 거 풍성하게 많이 개발할 계획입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 케이비 소호 컨설팅으로 문을 두드려 주십시오. 자영업 사장님들 화이팅! KB국민은행 화이팅!
소호 컨설팅 화이팅! 감사합니다.